반갑습니다. 바다여왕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는 음, 도보로 왔는데 항촌, 남해 항촌에 아, 전어가 나온다 그래서 전어 낚시로 왔어요. 아, 제가 오늘 전어 낚시 처음 해봐요. 그래서 완전 생초짜예요. 생초짜. 에, 채비가 제가 감성돔 할 때 쓰는 채비 찌도 지금 이 호찌. 자, 막대찌 이 호찌 보이죠? 이거 하나 달고요. 카드 채비, 어, 전어 카드 채비 이거 삼 호예요. 삼 호. 우리 신랑 옛날에 옛날에 쓰고 서랍을 뒤지니까 있더라고요. 그, 그거 삼 호 중간에 달고 밑에다가 뽕돌을 다는데 제가 이 호 뽕돌이 없어갖고 지금 연주찌, 연주찌 달았어요. 여기다가 고리 뽕돌, 고리추 뭐 이걸 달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저한테 있는 게 이것뿐이라서. 그래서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 카드 채비가 열 개가 달렸나 봐요. 바늘이 바람 불어 가지고 꼬이고 걸고 막 난리인데, 이래 가지고 오늘 처음이니까, 전어 처음이니까 한번 해볼게요. 밑밥은 그냥 감성돔 밑밥 쓰던 거 남은 거 그대로 들고 왔어요. 던져보고 바람이 대박이에요. 전어도 대박이겠죠? 오, 오, 먹고 왔다, 왔다. 오, 크다. 왔다. 아, 찌가 들어넘었어. 어머, 근데 얘 바늘, 어, 대박.
오늘은 선생님이 왔다.
우와, 대박. 겁나 크다. 아, <laughs> 나 아무것도 안 갖고 와갖고 뚜레방에, 뚜레방 물 따르고 담아야 되겠다. 오, 크다. 대빵 크다. 이 내가 잡으면 아무나 잡을 수 있는 거다. 엄마, 요 있어. 이 내가 잡으면 아무나 잡을 수 있는 거다. 아니, 찌가 들어 누웠어. 살짝 올라왔어. 찌를 던져놓고 밑밥을 줘야 되겠더라. 아니, 이런 거 내가 안 해봤으니까 내가 잡으면 아무나 잡을 수 있는 거다요.
누구든지 잡을 수 있는 거다요. 나는 초보다요. 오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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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, 엄마 작다. <laughs> 어머, 홀치기 해갖고 왔어. 어, 어, 젠장.
오늘은 무스생님이 저는 한 번 해봐.
오, 던지자마자 물었어. 이거 뭐요? 오, 오, 이게 뭔 일이야?
이용호랑님이 최고님 안녕하세요.
이게 무슨 일이고? 아, 젠장. 나 바늘 잡을 것 같아. 근데 이거 어떡해. <laughs> 나 진짜. 아이고, 이거 어떡해. 두 마리도 나를 자꾸 걸어. 아이, 아파. 이봐라. 얘는 좀 작아. 함부로 다 그거 안 해. 우와, 나 너무 나온대. 오, 오, 꼬랑지 걸려왔어. 아, 아, 젠장. 아, 젠장. 음, 좋아한다 그랬는데. 아, 봐봐. 겁나 크지?
올커버칠고님이 눈탱이 사랑스럽고 섹시.
애들은 조금 멀리 안 던져도 되더라고, 얘들은.
이용호랑 제리.
어, <laughs> 나, 나 너무 잘 잡은 거 아니야? 아야, 아야, 아야. 어? 너무, 너무 잘 잡은 거 아니야, 나? 나 앞만 봐도 너무 잘 잡은 것 같아. <laughs> 아, 던지니까 물어준. 아니, 재본 건 뭐 굳이 상관없지 않아요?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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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홀치기를 해버렸어요.
오늘은 무슨
다음 오는 사람은 뭘, 뭐를 갖고 와도 갖고 오겠지요? 아니, 근데, 아이, 아파라. 뭐를 갖고 와도 가, 밑밥통 갖고 오겠지요? 그럼 내 밑밥통을 비워버리면 돼요. 야, 니가 쳐! 이라고 지한테 부숴주면 돼요. 아야. 자, 전화가요. 아이, 젠장. 잠깐만. 왜 안 됐지? 확인이 왜 안 됐지?
네, 좋아 좋아.
자, 좋지요. 지가 들어 누워요. 쪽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지가 들어 누워요. 누가 내보고 쳐보러 한다 하겠어요. 엄마!
그냥 찌가 이상하면 챔질하면 있어 얘. 어려운 거 아니에요. 겁나 쉬워요. 보이죠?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전어가 왔어요. 커요 커요. 아이, 낚싯대를 자꾸 놓게 되네.
오늘은 무스생님이 키키키윽.
<laughs> 커요 커요. 겁나 커요. 보이지요? 두 마리였어. 우와, 대박 커. 짜잔. 아, 카드 채비를요, 이게 귀찮으면은 다섯 개만 달고 해도 될 것 같아요. 보이죠? 다섯 개. 찌가 들어 놓아요. 내가 입질을 잘 본 거라요.
간장샵님이 안녕하세요.
안녕. 이거 가다가 전어 다섯 마리 줄까? 너 집에 없냐? 전어는 죽어도 회 떠 먹어도 되잖아. 아야, 아야, 아파. 우리 아버지가 좋아하는 전어인데 내가 아, 전나로 왔으면은 전어도 갖다 드릴걸. 꽃
진주감
이봐. 근데 얘가 왜 막 피를 토해? 이 새끼 여기 너
애초부터 전어 잡으려고 한 겁니까?
전화 전어 잡으려고.
흰꼬진
아니, 나는 한 마리면 돼. 어, 꽁?
입술에 걸렸는데 피를 토하고 죽는 고기.
오, 오메 오메 오메. 아이고 먹어라. 아이고 세 마리가. 이거 어찌 댕기고 먹어라. 홀치기까지 세 마리야. <laughs> 우와. 아, <laughs> 진짜. 아이고, 경매
올커버 최고님이 그냥 도망갔다 키읔.
경매 경매 받아주나?
흰꼬진 스님님이 카드 채비하면 주렁주렁 달리겠는데요.
칠천포. 지금 카드채비요. 좋아. 정. 자, 짜잔.
고기밥
아, 봐라, 겁나. 엄마?
칠천포님이 흘림해버렸어.
어? <laughs>
행복한 봄벌씨님이 헝이 추운데 낚시하시네.
이게. 아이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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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엄마야.
오늘은 무스생님이 배에도 걸려온다 신난다 자아봐라 하는.
이봐라. 잡으러 와야지. 가지러 가기는 인간아, 이봐라. 어? 나야 한 진짜로 한 백 마리 잡은 것 같아.